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키핑장의 이웃님께서 또 이렇게 한상 차림을 해 놓으셨습니다. 네, 엄청 이쁜 아이들 색깔이 울긋불긋해서요. 네, 너무너무 이쁘게 보입니다. 네, 오늘도 이쁜 아이들, 네, 한번 또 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가격은 또 6포트씩 들어가 있는데요. 네, 사이즈 좋고 아주 무거져서 너무너무 이쁜 이런 아이들 6포트씩 들어가 있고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택배비 포함해서 5만원에 또 드립니다. 지난주에 거의 한두 개 남고 거의 다 완판을 했다고 합니다. <laughs> 오늘도 네, 보시고 이쁜 아이들 한번 품어 보시고요. 네, 요 아이서부터 볼게요. 1번입니다. 이 아이는 도감 프랭크라고 하는데 얼굴 두수가 한 5두 됩니다. 5두. 네, 5두로 된 군생으로 돼 있는 이런 도감 프랭크 군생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오, 네, 사이즈 너무 좋고요. 네, 자연 군생입니다. 모주 가운데 있고요. 밑에 자구가 4개가 보입니다. 사이즈가 지금 한 20, 예, 20 한 7cm, 네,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20 한 7cm, 6, 이렇게 나옵니다. 네, 요렇게. 오, 엄청 크죠? 네, 요런 아이가 한 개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요런 아이는 마리아 군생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도 군생이네요. 요 아이도 달달 묵히면 빨갛게 물들면 이쁠 것 같습니다. 네, 요 아이는 또 색깔이, 예, 호주 핑크, 네, 들어갔습니다. 호주 핑크. 엄청 건강해 보이고, 네, 이렇게 이쁘게 생긴 호주 핑크입니다. 요 아이도 엄청 몸값이 옛날에는 거했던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는 아카이 선입니다. 아카이 선. 네, 요런 아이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가 크리스 보니 금이라고 합니다. 크리스 보니금. 네, 얼굴 2두로 돼 있는 크리스 보니금인데요. 네, 14cm 포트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한 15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슈가 파우더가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6개가 들어가고요. 6개. 네, 요 아이 하나 값도 안 되는 가격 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5만원에. 네, 택배비 포함해서 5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2번도 엄청 멋있죠. 색깔이 끝내줍니다. <gasps> 완전히 불이 난 것 같습니다. 오, 너무 이쁘죠. 네, 요 아이는 판도라라고 합니다. 판도라. 와, 너무 멋있는 판도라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 한 20, 한 3cm, 4cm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큰 대품 판도라 자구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구가 여기 뒤에도 나오고 있네요. 네, 이렇게 자구가, 네, 이쁘죠? <laughs> 귀여워요.
네, 두 개가 자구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골든 베어라고 합니다. 골든 베어. 약간 이 금기가 있습니다. 네, 얼굴 2두로 되어 있는 골든 베어 하나 들어갔습니다. 사이즈는 한 16cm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산호수가 들어갔습니다. 산호수. 네, 산호수 하나가 들어갔고요. 사이즈 한 16cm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호주 핑크입니다. 호주 핑크도 사이즈는 이렇게 나오고요. 네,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네, 손톱은 살짝 요 화상자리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깨끗해요. 그리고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립스틱은 한 12cm 나옵니다. 네, 이 아이는 세업 마리아라고 합니다. 세업 마리아. 네, 세업 마리아는 15cm 가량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2번입니다. 2번. 네, 다 좋습니다. 이 아이, 판도라 이 아이 하나 값도 안 되는 가격에 이렇게, 네, 6개에서 5만원에 드리고요. 3번 볼게요. 3번. 네, 3번 아이는 골드 봉황 마리아입니다. 오, 너무 멋있죠? 완전히 색깔도, 예, 독도필이 나는 이런 멋있게 생긴 골드 봉황 마리아라고 합니다. 엄청 깨끗하고요. 건강해 보이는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메가스톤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메가스톤 엄청 통통하고, 네, 요렇게 멋있게 생긴, 예, 요런 메가스톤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사이즈는 한 18, 19 되고요. 이 아이는 산호수입니다. 네, 산호수도 한 17cm 나옵니다. 네, 봉황피를 싹 하고 있습니다. 네, 요런 산호수 들어가고요. 이 아이는 또 슈가 파우더가 들어갔습니다. 슈가 파우더는 한 14, 5cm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립스틱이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립스틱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설악이라고 합니다. 설악. 네, 설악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3번 아이는 이렇게 6포트고요. 네, 다 좋습니다. 네, 그 다음 4번. 네, 4번은 또 <gasps> 너무 멋있는 또 사과 마리아가 들어갔습니다. 네, 이 아이 사과 마리아 맞아요? 오, 너무 멋있네.
금이에요. 금.
금이에요? 금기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봉황피를 싹 했습니다. 생장점이. 네, 사이즈는 한 20cm 가량 됩니다.
요것도 13만원.
아, 그래요? 네, 판도라 13만원짜리라고 합니다. 2번에 들어있는 판도라 13만원에, 네, 구매 당시 13만원에 구매했다고 합니다. 네, 요 아이 4번, 요 사과 마리아도 엄청 멋있습니다. 네, 금기가 있고요. 네, 오, 너무너무 요 탐나는 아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요 아이 요 아이 포트는 지금 25cm인가요?
아, 이런 거 10만원씩 다 넘겨주는 거예요.
22cm 포트네요. 22cm 포트에 이렇게 가득히 차 있습니다.
빠듯하고.
네, 그 다음에 메가스톤 하나 이렇게 멋있게 생긴 통통하게 생긴 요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산호수입니다. 산호수. 네, 산호수 하나가 또 들어가고요. 와, 여기 멋있는 또 호주 마리아입니다. 호주 마리아. 네, 14cm 포트에 가득히 차 있는, 네, 산호수 들어가, 아니, 호주 마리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호주 핑크 들어갔습니다. 호주 핑크. 맑은 톤에 호주 핑크 들어가고, 네, 그 다음에 여기 설악이 하나 또 들어갔습니다. 설악. 네, 이렇게 해서 설악까지 이렇게 다 좋은 아이들로만 들어갔습니다. 이 아이가 네, 4번 아이였고요. 5번 볼게요. 5번. 5번은 사노스라고 합니다. 오, 너무 멋있죠? 큼직한 사이즈. 또 사노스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사이즈는 20cm가 살짝 넘습니다. 밑에 자구는 2개 달렸습니다. 네, 요 뒤에까지 3개 달렸네요. 네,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사과 마리아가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오, 홍옥처럼 빨간색을 하고 있는, 네, 사과 마리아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또 뭔가요? 오, 이쁘네요. 이 아이 로제. 네, 로제 하나가 들어갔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그 다음에 여기는 호주 핑크, 아, 탈론이네요. 탈론. 네, 탈론 하나가 또 들어가고요. 메가스톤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립스틱 들어가고요. 네, 이렇게 14cm 포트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다 좋죠. 네, 사과 마리아 너무 멋있죠. <gasps> 네, 요 아이도 사노스도 멋있고요. 색깔 담당으로 이렇게 빨간 아이들 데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5번입니다. 5번. 5번은 비스트 자이언트라고 합니다. 와, 너무너무 빨간색이 찐빨강이네요. 이 아이는 찐빨강.
여보세요?
와, 멋있죠. 사이즈가요.
그 처방 한 집이라고 적어주셔야 되는데,
한 22cm, 2cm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22cm 가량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그 안 나오더라고요, 그게.
요렇게 멋있게 생긴, 예, 비스트 자이언트가 들어가고요.
식으로. 그래갖고,
네, 그 다음에 사노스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사노스는 한 15cm 가량 됩니다.
처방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메가스톤입니다. 메가스톤 한 16cm 가량 되고요.
쳐서 내가 갖다
호주 핑크 들어갔습니다. 호주 핑크 한 14cm 나옵니다. 14, 5cm. 네, 그 다음에 메시아라고 합니다. 메시아. 네, 메시아. 네, 멋있는 메시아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아카이 선 들어갔습니다. 아카이 선.
아, 예.
네, 아카이 선 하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5번 아이였고요. 네, 그 다음에 6번 아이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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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이 아이가 6번입니다. 이 아이가 비스트 자이언트가. 7번 볼게요. 7번. 와, 이거 사과 마리아입니다. 완전히 빨간색 사과입니다. 완전 빨간색 사과. 완전 동그랗게 사과피를 하고 있는, 예, 요런 멋있게 생긴, 네, 사과 마리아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사이즈는 한 14cm 가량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사노스입니다. 사노스, 네, 20cm 가량 되는 사노스 들어가고, 네, 도감 프랭크는 얼굴이 2두짜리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메가스톤입니다. 메가스톤. 싹 이불 봉황풀로 오므린 메가스톤 들어가고, 네, 이 아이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탈론인가요? 호주 핑크네요. 호주 핑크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립스틱인 것 같아요. 립스틱. 네, 립스틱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립스틱까지 이렇게 7번 아이였고요. 네, 다 좋습니다. 8번 볼게요. 8번은 와, 호주 핑크라는데요. 완전히 대품입니다. 대품. 네, 호주 핑크 엄청 큰 대품인데요. 밑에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gasps> 다섯 개 달렸습니다. <laughs> 오, 엄청 큼직한 사이즈에 호주 핑크 들어갔습니다. 자연 군생이고요. 네, 모주 얼굴이 큼직하고 깨끗하고, 예, 밑에 자구들도 깨끗하고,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 한 24cm 가량 되는 것 같습니다. 24cm 가량. 네, 이런 호주 핑크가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도감 프랭크가 들어갔습니다. 도감 프랭크. 네, 도감 프랭크 하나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호주 마리아가 들어갔습니다. 호주 마리아. 네, 그 다음에 메가스톤이라고 합니다. 메가스톤이에요, 이 아이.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메가트론?
메가트론이요.
아, 메가트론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메가트론. 예, 메가스톤이 아니고 메가트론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호주 핑크고요. 네, 그 다음에 야생 마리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 다 좋죠. 이 아이 하나 값만도 한 5만원 이상은 할 것 같습니다. 호주 핑크 큰 대품. 네.
옛날에 이거 100만 원씩 했었어.
가만있어. 호주 핑크가 저기 또 하나 있는데? 두 개인데?
아,
호주 핑크 두 개여서 이 아이 하나 바꿔드립니다. 이 아이로 바꿨습니다. 산호수라고 합니다. 이 아이 산호수. 네, 사이즈는 14, 5cm 될 것 같습니다. 네, 산호수로 바꿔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네, 이 아이가 8번이었고요. 9번 보겠습니다. 9번 아이는 또 엄청 대품 아이. <laughs> 완전히 큰 대품인데요. 네, 사이즈가요, 어마어마합니다. 사이즈가 한 6cm 가량 되는 것 같아요. 26cm 가량. 네, 요 아이는 도감 프랭크라고 합니다. 도감 프랭크. <gasps> 엄청 커요. 오, 네. 이렇게 깨끗해요. 얼굴도 깨끗하죠. 네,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 네, 슈가 파우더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슈가 파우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호주 핑크 들어갔고요. 호주 핑크. 네, 그 다음에 뭉크가 들어갔습니다. 뭉크. 널널하게 생긴 뭉크 들어가고, 네, 네드베라 들어갔습니다. 네드베라. 엄청 통통하죠. 완전히, 환엽이면서 통통하게 생긴, <gasps> 짤막하게 잘 다져진 이런 네드베라가 들어갔습니다.
완전히 환엽돼가지고 이거 봐봐요. 키워놓으면 정말 이쁠 거예요. 길지 않고 그런 물건이 없어요.
네, 네, 10cm 가량 됩니다.
이거는 진짜로 길러야 돼.
네, 호주, 이 아이는 호주 마리아입니다. 호주 마리아. 네, 요렇게 깨끗하게 잘, 아주 건강하게 잘생긴 호주 마리아까지 요렇게 들어가서요. 이 아이가 9번이고요. 그 다음에 10번 볼게요. 10번.
네, 10번도 호주 핑크인데요. 우와, 엄청 또 자구를 달고 있네요. 네, 호주 핑크. 밑에 삥 둘러 완전 자연 자구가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서 목도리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엄청 <laughs> 많죠. 여기 두 개 있고요. 이쪽에 네 개가 있는데요. 오, 이렇게 네 개 있습니다. 호주, 이 얼굴은, 모주 얼굴은 엄청 또 깨끗하고, 네, 아주 건강해 보이고 너무너무 잘생겼습니다. 예, 모주 얼굴만도 한 20cm 나옵니다. 네, 이렇게 큰 사이즈의 호주 핑크 하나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슈가 파우더라고 합니다. 슈가 파우더. 네, 여기는 에보니 금이 들어갔고요. 네, 금기 있고 이쁘죠. 네, 그 다음에 아카이 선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아카이 선. 네, 14cm 포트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메르세데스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메르세데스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베션 금이 들어갔습니다. 네, 아주 동글동글하고 젤리끼가 있는 베션 금까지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10번이고요. 11번 볼게요. 11번은 또 이렇게 큰 대품 대형종 금이 들어갔는데요. 층수가 엄청 높고 금도 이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엘콘 금이에요.
네.
네, 이렇게 멋있는 엘콘 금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옛날에 무지 비싸게
엄청 못 갖고 했던 <laughs> 엘콘 금인데요. 사이즈가요, 이렇게 나옵니다. 한 22cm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엄청 멋있죠. 완전 층수가 촘촘하게 탑수가 높고요. 금도 이쁘게 잘 들어있죠. 완전히 금이 너무너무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 네, 이런 대품 마리아 금이 하나 들어갔는데요. 너무 멋있습니다. 네, 너무너무 멋진 마리아 금이 이렇게 금기가 엄청 이쁘고요. 다 이쁘죠. 금기가 너무너무 이쁘게 잘생겼습니다. 네, 탑수도 높고, 네, 이 포트는 18cm 포트인데요. 넘쳐나갔습니다. 네, 이런 멋있는 엘콘 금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산호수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산호수. 네, 산호수 하나 들어갔고요. 네, 아카이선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아카이선. 네, 이런 아카이선 하나가 들어가고요. 14cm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축성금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축성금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축성금. 그 다음에 로제, 빨갛게 물드는 로제 들어가고, 네, 그 다음에 호주 핑크 들어갔습니다. 호주 핑크. 네, 이렇게 해서 다 좋습니다. 네, 이 아이 하나 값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네, 엘콘금 어마어마했던 가격이죠. 네, 구매 당시는 한 몇십만 원 줬을 것 같아요.
내려올 때 25만 원, 30만 원인가
이 아이가 또 이 아이 뭐예요? 이름이?
산호수
예, 요렇게 큰 대품 또 산호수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색깔 너무 이쁘고요.
인생.
예, 군생입니다. 자구가 4개 보입니다. 4개 보이고, 네, 이렇게 멋있게 생긴 산호수 하나가 들어갔고요. 네, 사이즈는 네, 산호수 사이즈는 한 20, 한 3cm, 2cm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솔레미오라고 합니다. 솔레미오. 약간의 깨멍이 들어있는 솔레미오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사이즈는 한 15cm 가량 됩니다. 네, 요렇게 멋지게 되어 있는 솔레미오입니다. 약간의 젤리끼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요런 솔레미오가 있고, 그 다음에 호주 핑크가 있습니다. 호주 핑크. 네, 요런 아이가 있고, 네, 엄청 금기가 보이죠. 네, 이렇게 맑은 톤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아카이 선이라고 합니다. 아카이 선. 네, 아카이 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슈가 파우더가 있습니다. 네, 슈가 파우더가 있고, 그 다음에 한염 마리아가 있습니다. 한염 마리아. 네, 15cm 보통가요? 14cm, 2cm 보통가요? 네, 이렇게 한엽이고 아주 통통하고 이쁩니다.
한엽이고 너무 이뻐요.
네, 이렇게 해서 다 좋은 아이들로만, 아주 건강한 아이들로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12번이었고요. 13번은 또 이렇게 엄청 큼직한 사이즈의 도감 프랭크가 들어갔습니다. 네, 도감 프랭크 엄청 커요. 사이즈가 한 20cm가 넘어갑니다. 네, 탑수도 높고요. 네, 이렇게 묵은 아이가 들어가고요. 색깔도 이쁘죠. 엄청 색깔이 이렇게, 예, 색깔 담당해도 됩니다. 이런 아이들은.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칸타타라고 합니다. 칸타타인데요. 얼굴이 3두로 이렇게 3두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3두 군생으로 칸타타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슈가 파우더가 있습니다. 슈가 파우더. 네, 그 다음에 호주 핑크가 있고요. 호주 핑크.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뭐예요? 이 아이, 헬리아? 헬리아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여기는 헬리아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산호수 들어갔습니다. 색깔이 너무 이쁘죠? 산호수. 네, 이런 아이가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13번이었고요. 14번 볼게요. 14번도 이렇게 멋있게 생긴 또 호주 핑크입니다. 아주 맑은 톤이고요. 네, 이렇게 금기도 있고, 네, 사이즈는 한 20cm 나올 것 같아요. 20cm 가량 됩니다. 21cm. 네, 이렇게 되는 이런 또 호주 핑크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뭐예요? 레이디스 핑거라.
레이디스 초이스.
아, 레디스 초이스라고 합니다.
예.
레디스 초이스. <laughs> 이름이 좀 어렵네요.
예. 통통하니 예뻐요.
네,
레이디스 초이스.
레이디스 초이스. 오, 어려운데요. 네, 이런 아이가 있습니다. 색깔도 이쁘고요. <gasps> 오, 맑은 톤이면서 너무 이쁘네요.
통통해갖고 너무 이뻐요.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비싼 거예요.
네, 비싼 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한스 봉황 하나가 들어갔고요. 네, 이렇게 봉황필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슈가 파우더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산호수가 들어갔습니다. 산호수. 네, 이렇게 멋있게 빨간색으로 물들어 있는 산호수 들어가고요. 메가스톤이에요.
예.
메가스톤 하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통통하고 멋있는 메가스톤까지 해서 아이가 14번이었고요. 15번 볼게요.
네, 15번 아이는 또 이렇게 큰 아이 탈론이 하나 들어갔는데요. 완전히 한 바퀴를 삥 둘러서 자구가 달렸습니다. 탈론. 네, 완전히 삥 둘러서 자구가 한 6개, 7개 보이는 것 같아요. 6, 7개. 어머, 더 있네요. <laughs> 여기 잔뜩 있어요. 완전 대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탈론 군생이 하나 들어가고요. 모주 얼굴도 엄청 깨끗하고 아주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모주 얼굴만도 한 17cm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호주 마리아라고 합니다. 호주 마리아. 네, 호주 마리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호주 핑크도 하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아카이 썬도 하나 들어갔고요. 네, 그 다음에 산호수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엄청 이쁘게 생긴 산호수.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뭐예요? 안 보여.
레드 타이거.
레드 타이거 마리아 들어갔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네, 다 좋습니다. 15번 아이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16번 아이는 호주 핑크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호주 핑크. 이렇게 금기가 들어있습니다. 호주 핑크는. 네, 금기가 들어있는 호주 핑크가 사이즈가 한 모주 얼굴만도 한 18cm 되는 아이인데요. 밑에 자구만도 엄청 달렸습니다. 네, 삥 둘러서 자구가 많이 달렸는데요. 네, 뒷부분에는 한 3개, 네, 3개 정도 보이는 것 같고, 앞에 부분에도 한 3개 보이고, 뒤에 부분 3개 보이고, <laughs> 네, 그럽니다. 네, 16번 아이 너무 멋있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기비가 또 들어갔네요. 우와, 뭔가 그한 기비가 들어갔습니다. 네, 우와, 멋있는 기비. 옛날에 몇십만 원씩 했던 기비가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도감 프랭크도 하나 들어가고요. 레디스 핑거도 들어갔습니다. 레디스 초이스.
초이스.
핑거가 아니라 초이스. <laughs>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한스 봉황이 들어가고요. 네, 먼디가 또 들어갔네요. 먼디. 네, 먼디까지. 먼디도 엄청 한엽이고 멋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한스 봉황은 남해 식구가 하나 껴 있습니다. <laughs> 남해 식구. 네, 이렇게 해서 네, 이 아이가 16번이었고 17번 볼게요. 17번. 네, 17번은 야생 마리아라는데 엄청 큰 대품 군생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모주가 이렇게 큰 얼굴로 하고 있고요. 한 바퀴를 삥 둘러 빈틈없이 자구가 가득이 차 있습니다. 둘, 넷, 여섯, 일곱 두가 있는데요. 자구들이 다 얼굴들이 커요. 예, 얼굴들이 엄청 큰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는 야생 마리아 군생입니다. 예, 사이즈도 엄청 커요. 사이즈가 22cm 보트에 들어있네요. 22cm 보트에 이렇게 큰 대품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슈가 파우더 하나가 들어갔고요. 네, 이렇게 생긴 슈가 파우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산호수라고 합니다. 산호수. 네, 여기는 또 레디스 핑 초이스가 들어갔습니다. 핑거가 아니라 초이스. 네, 그 다음에 탈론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노제 들어갔습니다. 오, 탈론이 아주 색깔이 핑크핑크 하면서 너무 이쁘죠? 네. 노제 들어갔습니다. 노제. 이렇게 해서 노제까지 이렇게 다 좋은 아이들로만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가 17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18번 볼게요. 18번. <gasps> 와, 멋있는 또 까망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laughs> 와, 까망이 라인이 완전 까맣게 완전히 멋있는, 예, 1세대 이런 아이는 족보가 있어 보이죠? 네, 이 아이는 황진이라고 합니다. 황진이. 예, 황진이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자구 하나 달려 있고요. 너무너무 멋있게 생겼습니다. 아주 라인이 아주 엄청 두껍게 라인을 그리고 있는 이런 멋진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아카이 써니 하나 들어갔는데 자구가 또 달렸습니다. 그 다음에 탈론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는 도감 프랭크라고 합니다. 네, 도감 프랭크 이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가고 원종 마리아가 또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야생 마리아도 들어갔네요. 야생 마리아도 놀놀이하게 물이 들어있는 야생 마리아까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 아이가 18번이었습니다. 네, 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19번. 네, 그 다음에 19번을 보겠습니다. 19번. 엄청 큼직한 사이즈에 요런 또, 도감 프랭크가 들어갔습니다. 색깔이 끝내주죠. 네, 완전히 아주 색깔 담당으로 너무너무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멋있는 이런 도감 프랭크가 하나 들어가고요. 또 요렇게 빨갛게 물들어 있는 요런 아주 달달 묵어서 익은 아이 같이 보이는 <laughs> 익었어요. 이거 사과 색깔이 나고요. 근데 헬리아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헬리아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네, 여기는 또 호주 핑크가 들어가고요. 빨간 톤에 금기 들어있는 호주 핑크입니다. 네, 그 다음 사노스도 하나 들어갔고요. 네, 여기 또 탈론도 하나 들어갔습니다. 탈론, 네, 탈론 하나가 들어갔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립스틱이라고 합니다. 네, 립스틱까지 요렇게 다 멋진 아이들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렇게 아이가 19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20번 볼게요. 20번은 와, 또 여기 멋있는 또 사과 마리아 금이라고 합니다. 네, 요 사과 마리아 금이 들어갔는데요. 금기가, 예, 이런 게 금인가 봅니다. 이런 게. 너무 멋있네요. 딱 봉황피를 오므린 이런 멋있는 또 사과 마리아가 들어가고, 네, 요건 또 놀놀이하게 물이 특이하게 생긴 요 아이가, 뭐예요, 요 아이는? 김수,
골드 마리아요.
네, 골드 마리아라고 합니다. 골드 마리아. 네, 골드 마리아 너무너무 멋있는 골드 마리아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레드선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레드선. 빨간색으로 물들어 있는 레드선이고요. 그 다음에 골드 스톤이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골드 스톤. 네, 그 다음에 호주 핑크 들어갔습니다. 호주 핑크. 네, 그 다음에 레드 타이거 마리아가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 네, 다 좋은 아이들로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오늘 가격은 6포트에서 네, 5만원에 드리고요.
이렇게 두 세트 이상 하시면 또 선물도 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